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 지역 학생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 만든 지역 인재 전형. 그런데 기준을 태어난 곳으로 잡아야 할까요? 아니면 출신 고등학교로 해야 할까요? 바뀐 전북대 의대의 이천이십 학년도 지역인재전형 지원 자격은 이렇습니다. 전라북도 소재 고등학교에서 전 교육과정을 이수한 졸업자. 원래는 고등학교 삼 년을 부모와 함께 전북에서 보내거나 전북에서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 나온 학생만 해당됐는데 이제는 학생이 전북의 고등학교 삼 년을 다니기만 하면 되는 거죠. 기존과 비교해서 문턱이 낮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고등학교만 전북에서 나오면 지역인재? 이 모호한 기준이 논란을 낳았어요. 바로 전주 상산고 학생들에게 유리한 조건이 된 게 아니냐는 거죠. 지난해 전북대 의대 지역인재전형 정시 모집에 뽑힌 학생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이 상산고 학생. 전북 출신 상산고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었는데도 이 정도였으니 자격이 완화되면 전북 일반고 학생들의 지원폭이 좁아지게 되는 게 아니냐는 거죠. 바뀐 지원 자격으로 하면 다른 지역에서 온 상산고 학생들도 지역인재 전형으로 전북대 의대에 지원할 수 있게 되니까요. 논란이 불거지자 전북대학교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에 지원 자격을 다시 되돌리겠다고 요청했어요. 부모와 함께 삼 년 이상 거주해야 한다는 조건을 살리겠다는 건데요. 모호한 지역인재 기준. 어디까지 지역인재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전북대학교의 지역인재 전형 지원 자격 문턱 낮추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